안녕하십니까. 바른미래당 이종철 대변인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방미와 관련해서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한미관계 복원과 실질적인 북핵 해법을 위한 외교활동을 바랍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유엔총회 참석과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의 한미정상회담을 위해 출국하였습니다. 어느 때보다 한미 관계가 악화되어 있는 만큼 양 정상의 만남을 통해 오해를 불식하고 관계를 복원하는 것이 급선무입니다. 한국은 미국이 한미일 삼각 안보체제의 고리로 중요하게 판단하고 있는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의 파기를 재고하는 고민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동맹보다 국익이 먼저라고 하고 트럼프 대통령은 한미연합훈련에 돈 쓰기 싫다고 하고 있는 상황은 결코 한미동맹의 정상적이고 전통적인 모습이 아닙니다. 북핵을 머리맡에 두고서 북중 혈맹을 과시하고 있는 북한에 대해 한미 균열을 거꾸로 과시하고 있는 문재인 정부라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입니다. 피로써 맺어진 한미동맹이 이렇게 가벼이 취급되는 것은 분명 비정상입니다. 우리 국민들은 미국이 한국이 처한 안보 위협을 미국이 위협받지 않는 한 방기하는 상황을 걱정하고 있습니다. 미국을 향하는, 미국을 향하는 장거리 미사일이 아니라면 어떤 형태의 미사일 발사 실험도 용인하는 상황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북한의 요구대로 다른 계산법으로 나아가려는 트럼프 대통령을 견제하기보다 더 부추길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핵 리스트도 없이 영변 핵시설 폐기 정도로 북핵 문제를 봉합하고 넘어가는 식의 타협안을 우리 국민들이 받아들이기는 어렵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유엔 총회 연설에서 허울뿐인 평화를 또 강조할까 걱정입니다. 오지 않은 평화의 봄도 모자라서 결실이 없는데 마치 결실이 연그는 듯 평화의 가을을 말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한미관계 복원과 정상화, 실질적인 북핵 해법을 위한 대통령의 외교활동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